안녕하세요. 저는 직지사 입구에 중화요리를 하고 있는 박중현이라고 합니다. 예, 열아홉 살 때부터 우리 형님 밑에서 기술을 배워가지고 형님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이걸 처음에 이제 발을 디디게 되죠. 예, 이천이십이 년 칠월경에 경북 예천에서 하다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여기서 계속 운영하게 됐습니다. 나는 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식은. 대충대충 이런 건 없고 사실적으로 뭐 정확하게 하고 싶고 또 손 그래야 고객님들도 좀 믿을, 믿을 것이고 뭐 그런 마음으로 지금 계속 지금 현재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. 최고보다는 나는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고 또 고객님 한 분 한 분 오시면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, 식자재 같은 경우는 뭐 직접 내가 또 마치고 또 뭐 이렇게 구매를 하러 가고, 아무래도 조금 이제 신선한 그런 걸 구매를 하기 위해서 저도 막 처음에는 몇 번 시켜 봤어요. 근데 그거 안 맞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좀 매일 거의, 거의 매일 가는 편이라요. 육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형님도 참 고집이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계속 그런 그 육수 하나만큼은 정말 신경을 많이 썼고, 그래 그 저도 물려받아 그걸 좀 아직까지는 하고 있어요. 그 육수에도 뭐 한두 가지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여섯 가지 정도 들어가거든요. 처음에는 저도 뭐 이렇게 좀 힘들었었어요. 근데 이제는 조금 뭐 이렇게 알려지니까 더 신경이 가지고, 나는 좀 뭐 자부하지만 대충대충은 안 합니다. 아무리 바빠도. 그렇기 때문에 뭐 고객들 알아주시더라고요. 좀 기다리는 분들도 있고 뭐 참 좀 그래요. 네, 그래 뭐 앞으로도 또 계속 그렇게 해야 될 것이고. 나는 요리라는 게 참 내 인생에는 전부라고 생각합니다. 워낙 뭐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해가 지금까지 왔으니까 그거 다죠. 내 인생에는 이게 전부라고 봐야 되죠. 뭐. 뭐 오랜 세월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뭐 제가 모르는 것도 다른 사람이 또 배울 수도 있고, 조금만 신경이 덜 쓰면은 이거는 뭐 낙엽 떨어져 떨어져 버려요. 참 이런 올라갈 때는 참 여러분데 참 그런 게 있다. 그래서 그런 걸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게 안 낫겠나. 계속 뭐 이래 하면서 최선을 다하게 하면서 그래 하고 싶어요. 마무리하고 싶어요. 나는 중화요리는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어요.